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갈등을 만나고 시험을 만날 때마다 내가 누군가 이것만 꼭 생각하면 그 갈등, 시험, 위험들을 뛰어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성도다. 은혜를 받은 자다. 또 지난주에는 영적인 군사다. 또 오늘은 우리 참된 제자, 내가 참된 제자로 살아가야 할 존재다. 그것이 나의 정체다. 이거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그 복잡한 일들 만날 때 뛰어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자라고 하는 것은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대로 따라가는 사람을 두고 제자라 그래요. 성도 역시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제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성도의 정체 가운데 핵심 단어 가운데 하나가 예수 제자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라고 불리우지만 가르침은 받았는데 그 가르침대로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66절이죠. 이 말씀 때문에 예수 제자 가운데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제자 하면 12 제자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70문도가 있고 120명, 더 큰 무리, 이 모든 것을 가르쳐서 제자라고 볼 수 있는데 12 제자는 핵심 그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주변의 제자 가운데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 때문에 예수님을 떠났다. 상당히 좀 이상한 일입니다만 이와 같은 현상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셨을 그 당시나 오늘 신앙생활하는 이때나 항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 생각과 맞지 않고 자기 뜻, 자기 스타일, 자기 양식과 맞지 않고 쉽게 이야기하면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젊은 목사님인데 이 Radical이라고 하는 아주 좀 탁월한 책을 몇 년 전에 썼는데 데이비 플래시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이 오늘 현대 기독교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따갑게 지적을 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에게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가 묻는다라고 하면 이구동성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근데 이 표현의 지향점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에게 포커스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맞아요. 진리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고 하는 나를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면 성도의 정체성이 위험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데이비드 목사의 뜻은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도 사랑, 너도 사랑, 우리 모두를 사랑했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온전한 성도로서 성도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찬송을 했을 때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했는데 그 헛된 신이 자칫 나 자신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왔는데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신앙생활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나일 수 있고 나의 기대일 수 있고 나의 스타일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예수 제자의 정체성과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이미 여러분 다 아시는 것입니다만 딱 두 가지로 사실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참 힘들다, 나도 힘들다, 어려운 설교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깨닫게 되어졌어요. 참된 제자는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참된 제자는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가르침 믿고 따라갑니다. 때로는 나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나의 의지, 감정 모든 것 인격적으로 내가 신뢰하는 그분, 믿는 그분이기 때문에 인격적인 관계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그때 가슴 아파하고 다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데는 인격적인 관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예수님을 떠났던 제자들, 이런 관계 대신, 이런 인격적인 관계 대신에 이해관계로 바뀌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떠났다. 자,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셔서 요한복음 6장 전체를 좀 다 읽으시면 좋겠는데, 이 말씀하시기 전에 벳새다 들판에 한 어린아이 점심 도시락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야말로 엄청난 군중들이 모여있는 사람들을 다 먹였습니다. 와, 저분이다. 저분을 왕으로 모시면 되겠다. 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보통 랍비와 서기관들과 다르네, 탁월하다. 여러분, 이랬던 사람들이 떠났다는 거예요. 왜 떠났느냐?
왕으로 세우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피했습니다. 그 자리를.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갔어요. 근데 가버나움까지 갔는데 이 군중들이 가버나움까지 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돌직구를 날리십니다. 너희들이 여기까지 찾아온 것은 표적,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표적을 보여준 것 때문이 아니라 빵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기까지 남아있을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인자가 너희에게 이 양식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들, 그 양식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이 주는 것은, 생명의 떡은 영이다. 육신은 아무 소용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빵이다. 이러니까 이 무슨 소리야? 이 뭔 말이야? 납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해에 한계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그러니 이 진짜 웃긴다. 나사렛 예수 아니야. 그러니까 그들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들의 의지와 마음, 감정, 인격적으로 거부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도전적인 질문이죠. 너희들도 저들처럼 떠나려고 하느냐? 라고 했을 때 베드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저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저희가 믿고 또 압니다. 여러분, 이 어부 베드로, 학문 없는 범인이 이와 같은 표현을 잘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거 보면 예수님께서 그 다음 하신 말씀 기억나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기로 허락하신 분은 반드시 이와 같은 고백, 말씀이 이해가 되기 힘들어도 반드시 하나님의 내가 말한 그 말을 따라서 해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오늘 본문에 가룟 유다도 베드로가 이 고백을 했을 때 바로 그 옆에 있었어요. 떠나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 어떻게 이해됩니까? 배신 때린 가룟 유다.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예수 제자인 척하고 있었다. 그런가 하면 그가 맡은 일 때문에 떠날 수가 없어서 회계 업무를 받잖아요. 돈, 워낙 똑똑하니까.
자, 이것 보아서 한번 보십시다. 예수님 곁에 있어도, 오늘날 적용하면 교회 안에 있어도, 열심히 때로는 봉사해도 참된 제자가 아닌 말씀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떠날 수 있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열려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 값비싼 기독교라고 하는 책에서 친구 가운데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호된 단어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영적 변절자다라고 하는 표현을 했는데, 이 목사님의 친구 또 친구의 친구들 가운데 그런 예를 여러 예를 들었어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잘 했는데 캘리포니아 저 위에 가면 샌프란시스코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공동체로 막 한두 사람이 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샌프란시스코에는 무슨 유명한 동성애 공동체가 세계 최초로 생겼고 지금도 그야말로 극성을 피우는 곳이 그 샌프란시스코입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을 떠나는 것은 기독교 역사의 일부다. 항상 어제 그래왔고 오늘 그럴 것이고 앞으로 그럴 것이다. 이들은 일시적으로 예수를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 변절자는 아무런 인격적인 관계를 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6장 36절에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생명의 말씀에 인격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어요. 인격적으로 거부를 했어요. 그 말씀 때문에 떠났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쩌면 이 가운데 그런 분 한 사람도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기를 바랍니다만, 이해관계 때문에 나왔구나. 나의 스타일이 맞기 때문에, 내 양식과 맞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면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다 맞아요. 저 역시 교회를 선택할 때 나의 스타일에 맞아야 돼. 은혜가 돼야 돼. 맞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말씀을 하셨는데 어렵도다, 이해가 안 된다. 저 뭔 말이야? 떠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가도록 허락하신 그 사랑, 그 징표는 무엇입니까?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따갑게 우리 자신을 향해서 물어봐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예수 제자인가? 내가 예수를 믿는가? 나를 믿는가?
내가 참된 예수 제자인가? 아니, 내가 성도인가? 자문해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우리 참된 제자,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제가 첫 설교 시작함과 동시에 말씀드렸어요. 제자는 그 스승을 신뢰하기 때문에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가버나움에 가셔서 갔는데 피해서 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돌직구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내가 온 것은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표적 때문에 온 것이 아니고 빵 때문에 왔잖아. 여러분, 이렇게 돌직구 날린 목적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과 무슨 원수가 있어서 그와 같은 심한 말을 했었습니까? 아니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기 위해서. 아니, 쉽게 얘기하면 사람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습니다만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참된 예수 제자의 정체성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을 얻는 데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70절에 보면 좀 당황스럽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또 나와요. 가롯 유다와 관계된 말씀이에요. 미래를 경고합니다. 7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는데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 다음에요. 그러나 너희 중 하나는 마귀다. 이 말을 이 당시에 알아들었던 제자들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가 보니까 늘 함께 있었던 사도 요한이 알았어요. 그리고 이 사도 요한이 쓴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해석을 내서 71절에 이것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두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는 12 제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예수를 배신하게 될 사람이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나눴죠. 마귀가 하는 일이 뭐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나누어 놓는 일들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나누어 놓는 일들을 해요. 가룟 유다가 어떤 일을 했나요? 사람을 얻기 위한 3년 동안이나 같이 있으면서 하지 않았어요. 나누어 놓았어요. 죽이는 데 앞장섰어요.
결국 삶의 현실에서 자기 일을 하다가 자신도 하나님께로부터 분리가 되어지고 사람과도 분리가 되고 많은 자가 따가운 사건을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복음서를 통해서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적 생각하라는 거예요. 근데 유다가, 다시 이야기를 합시다. 유다가 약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따라다녔습니다. 따라다닌 동안 단 한 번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 포기한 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나 참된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그것이 어떤 설교자이신지 어떤 큐티 본문이든지 어떤 메시지인지 도무지 저것은 내가 적용할 수 없는 말씀이야. 그러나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사람은 내가 납득하기 힘든 나의 이해의 범위를 넘어간다 한다 할지라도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고 나의 생각, 뜻을 내려놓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 그게 성도입니다. 그게 참된 제자입니다. 여러분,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들은 학문 없는 범인이었습니다마는 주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제자였기 때문에 그 표징들이 나타나서 배를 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 따랐어요. 실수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당하시고 난 다음에 일부 제자들은 베드로를 포함해서 갈릴리 바닷가로 갔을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어요. 내 양치라고 했을 때 정신 차려서 다시 부활하신 주님 만나 예수 제자로 살았어요. 목숨 내어놓았어요. 순교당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룟 유다를 보십시다. 단 한 번도 자신의 관점 내려놓은 적 없었습니다. 그 어떤 상황, 그 어떤 현실 상황 나타날 때도 자기의 관점에 비추어서 반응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것입니다. 은혜 받은 한 여인 마리아라고 표현을 되었습니다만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그것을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 그리고 발까지 흐르도록 부어서 그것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가룟 유다가, 아니 왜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주지 않고 낭비하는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예수님 왜 저러지? 여러분, 틀린 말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향유 300데나리온 당시 노동자 1년 몫입니다. 연봉입니다. 비쌉니다. 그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면 얼마나 좋아요. 틀렸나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렇게 했던 말의 의도는 그것이 아닙니다. 자기 이기적인 본성에서 비롯된 말이라고 하는 것을 요한이 나중에 보고 깨닫고 요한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12장 6절입니다. 요한복음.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니었죠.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있는 돈을 훔쳐가곤 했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유다는 야, 이건 진짜 아니다. 예수님 왜 저러지? 이해가 안 된다. 자기가 올바른 뜻을 정확하게 표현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정의예요. 근데 실제로는 이기적인 본성 유익과 관련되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가룟유다 참 못됐네, 못됐네. 아니요. 우리 모두가 그럴 가능성이, 설교를 하고 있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기적인 본성, 아니 내가 신뢰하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집중하지 아니하면 나도 어떤 상황 나타날 때 이것은 정말 아니다. 자기의 정의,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는 관계없는 자기 이기적인 본성과 관계되어진 말을 하는 우리의 자신임을 알 수 있다라고 하면 참 좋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 그러니 예수님을 은전 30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넘깁니다. 정의를 말했습니다. 의로움을 말했습니다. 근데 결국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나눠 놓는 일이죠. 사람을 얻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귀니라, 이 말은 마귀적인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떠났고 사람을 떠났고 결국 자기 자신도 잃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요한복음 6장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나의 현실, 내가 처한 이 상황과 도무지 맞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 내가 큐티를 할 때나 설교를 들을 때나 공동체 성경을 읽을 때 그 메시지가 나타나게 될, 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대치될 때에 뭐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뜻도 뜻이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살아계셨을 때 십자가 지시기 전에 요한복음 12장 은유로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다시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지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25절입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히 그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요. 설교라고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와, 주님 섬기면, 그 맨 마지막 부분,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복 주옵소서. 얼마나 익숙한 우리의 모습입니까? 근데 죽기는 싫어요. 희생하기는 싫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히 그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이 역설적인 진리. 믿고 살아가는 자가 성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오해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온갖 말들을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힘들 거예요. 그러나 참된 제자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다른 것 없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사람을 얻는 데 있습니다. 비방하지 않습니다. 욕하지 않습니다. 네가 그랬잖아 먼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십자가 죽음까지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것, 아니 모든 사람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이 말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아니하면, 누가복음 14장 27절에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 여기 십자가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죽음입니다. 자기 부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포커스가 있는데 어떻게 나를 부인합니까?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보내시기로 허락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그래서 고백해요. 힘들어도 따라요. 순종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인정하는 거예요. 주께서 은혜를 받았기에 주님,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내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열정적으로 사역하고 있는 폴 워셔라고 하는 목사님, 이분도 아주 따갑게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죄 가운데 하나는 복음을 소홀히 여기는 것이다. 복음이 딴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알 때에 예수님 떠나지 않습니다. 복음을 모를 때에 비방합니다. 어렵다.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돌 던지고 갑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제자가, 성도가 복음을 소홀히 여기지 있을 때에 교회의 모든 병폐들이 일어난다. 이런 따가운 말을 했어요. 한 신학교 교수 이야기만 하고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글인데, 한 신학교 교수님 참 훌륭한 분이에요. 새로운 학기가 되고 새로운 학생이 오면 학생들이 올 때마다 이 학생들 데리고 어디를 가는가 하면 이 cemetery, 공동묘지로 갑니다. 공동묘지, 비석들이 쫙 보이잖아요. 그리고는 학생들에게 이런 요구를 합니다. 이제 이 비석들을 보고 무덤을 향해서 이 죽어있는 사람들이 벌떡 일어날 만큼 진실을 담아서 설교를 하라. 이거 얼마나 황당합니까? 비석 앞에서 설교 해보셨어요? 저도 안 해봤어요. 물론 안장예배 애시 서비스 할 때는 합니다만 <laughs> 여러분, 얼마나 황당합니까? 이렇게 했던 이 신학 교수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와 같은 사람들이다. 죽었다. 그러니 비방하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요거들 먹고 돌팔매질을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복음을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구주로 인정하고 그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성도로 참된 제자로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 것이다. 너희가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 교수님은 복음의 핵심을 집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참 귀한 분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예수 믿어. 너무 좋다. 지난주에 제가 한 청년을 만났는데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모님이 믿는 그 하나님. 근데 어느 순간 나이가 들면서 허무가 몰려오는데, 근데 교회에 했던 알파 수련회 때 모든 사람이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신 하나님이다.
이것을 인식하게 되어지는 순간 자기 자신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달리 보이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위력, 복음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왜 교회를 세우셨나요? 하늘의 교회. 왜 우리를 부르셨나요? 나 예수 믿어 너무 감사하다. 아버님, 예수 믿으세요. 친구야, 예수 믿어라. 여러분, 카톡을 보낼 때 이 시잘데없는 거 왜 자꾸 보내고 있어? 복음의 능력을 모르는 그 친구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복음에 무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복음의 능력을 아는 저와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복음을 알면 그들이 회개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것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돈을 벌어도 이 일을 위해서 돈을 벌겠습니다. 돈을 쓰더라도 이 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그래서 주의 제자, 참된 제자로 주께서 이 십자가 지겠냐고 물으실 때 참된 제자로 내가 살겠다고 결단하며 살아가는 남은 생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 자신이 참 이기적입니다. 예배를 드려도 내 마음에 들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내게 주시는 메시지 생각할 겨를조차 없습니다. 하나님, 이해관계 때문에 지금까지 달려온 우리의 연약한 모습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 내가 나를 믿는지 하나님을 믿는지 말씀을 믿는지 누구를 믿는지, 내가 예수 믿는 제자인지 성도인지 생각해 보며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도록 성령 하나님 복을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